여기 보시면 이제 신호등 다 이제 저희가 파이브지망으로 실시간으로 받고 있는 거여서 저희가 카메라로 인식하고 있는 정보가 아니에요.
네, 보시면은 여기 지나다니는 차나 여기 사람들이나 다 인식을 하고, 특히 좀 속도가 빠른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까 제가 유튜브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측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보시면 속도 있는 애들은 요 앞에 이런 식으로 지금 어디로 갈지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 거고요.
저희는 이 차를 믿고 있습니다. 성향에 맞게 저희가 다 튜닝이 가능한 부분이고요. 일단 이번 실증에서는 최대한 좀 안전상의 거리를 좀 확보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조금 예측되는 차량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저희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이 가능한 부분. 아무래도 주차장 같은 경우는 도로 환경보다 불규칙한 움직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저희가 속도를 최대한 조절을 해서 내려오는 차도 저희가 보기 위해 속도를 많이 감소를 한 상태고요. 이런 물체들을 다 피해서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간담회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주차가 완료가 되면 이 자, 자동 주차를 이용하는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있는 그 사용자에게 이제 자동으로 알, 알람이 전송이 되게 됩니다. 도착을 하면 이제 비단을 체결이 되고 이렇게 주차가 마무리가 됩니다.